안녕하세요. 제 파란만장했던 팔십이 년 인생 이야기를 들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약 육십 년 전 이십 대 중반의 꽃다운 나이에 운명 같은 사랑을 만나 결혼했어요. 남편은 일주일에 세 번은 꼬박꼬박 영화관 데이트를 할 만큼 낭만이 가득했죠. 첫눈에 반해 삼 개월 만에 사랑의 결실을 맺었어요. 신혼 시절엔 좁은 감방에 살았지만 가난해도 행복하기만 했죠. 남편은 결혼하고 직장에 들어갔는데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살뜰 있어요. 퇴근하면 꼭 장미꽃 한 송이 사들고 와서 저를 우아한 숙녀로 대접했습니다. 매일 아침 제가 잠에서 깰 때까지 머리맡에서 기다리고는 깨뜨린 유리처럼 반짝이는 눈빛으로 속삭이곤 했죠. 당 와인 같아 성숙한 달콤함이 느껴져 남편은 주말마다 오래된 엘피 플레이어에 우리가 처음 만난 날 카페에서 흘러나오던 차이콥스키 음악을 틀어놓고는 거실에서 한참을 낭만에 젖어 슬로우 댄스를 추곤 있어요. 가끔은 창밖에 떨어지는 빗방울을 보며 남편은 시를 운조렸어요. 내 사랑, 당신과 함께라면 우산도 필요 없어요. 온 세상 사람들 다 울어도 우리만은 미소를 잃지 않을 거예요. 돌이켜보면 그리기만 한 추억들이 남편은 매사에 정직하고 성실했고 저와 눈만 마주쳐도 행복해 했죠. 긴 세월 제 곁을 지켜주리라 믿었는데 결혼한 지 삼 년도 채 되지 않아 남편이 불의의 사고로 하늘나라로 가버렸어요. 일하던 공장에서 기계 한순간에 세상을 떠났어요. 살다 살다 이렇게 억울하고 허망한 일이 있을까요? 꽃다운 나이에 과부가 되어 막돌이 지난 아기 둘을 혼자 키워야 했어요. 그때부터 몇 년을 통곡하며 보냈는지 모르겠어요. 하늘은 무심했고 세상은 외면했죠. 나 혼자 두 식구 먹여 살리기 위해 뼈 빠지게 일했어요. 장남 태호, 차남 미호는 내 목숨과도 같았죠. 공장에서 밤샘 근무하고 식당 서빙하고 막노동 보다리 장사도 가리지 않았어요.
제 청춘과 열정 끊임없이 흘린 땀과 눈물로 두 아들을 겨우 사회 남들처럼 제대로 뒷바라지는 못해 주었지만 아들들 학비며 교복 먹을 거리는 꼬박꼬박 줄여 발버둥 쳤어요. 남편 사진을 품에 닌물로 두 아들을 밥 먹이고 어쩌 간혹 엄마 아빠는 어디 계세요라고 묻는 아들들의 눈망울을 바라보며 하늘나라에서 우리 지켜보신단다. 아빠처럼 정직하고 훌륭한 사람 되어야 한다라고 또박또박 말해주곤 했답니다. 그렇게 고된 세월을 견뎌내며 장남 태호 남민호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는 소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기적 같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친정 식구의 도움으로 단칸방 같은 조그만 점포에 작은 식당을 열게 된 거죠. 남편이 생전에 즐겨 먹던 갈비탕 외길 인생을 살기로 마음 먹었어요. 식당 이름도 왕관의 갈비탕이나 지었답니다. 남편의 성을 땄죠. 그러면 하늘에 있는 남편도 기뻐할 것만 같았거든요. 매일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갈비를 고르고 푹 삶아 육수를 내고 떡갈비를 빚었어요. 손님 응대하랴 설거지하랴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죠. 그래도 남편 생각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갈비탕을 정성껏 끓였어요. 처음엔 손님이 뜸했지만 한결같은 저의 진심이 통했는지 단골 손님이 하나둘 늘어나기 시작했죠. 인근 주민들 사이에서 왕관의 갈비탕 맛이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어요. 일 년쯤 지나자 식당 앞에 줄을 서서 기다리는 손님이 보이기 시작했고 이 년 뒤에는 시내 언론에서 저희 가게를 찾아와 취재하다 신문지상의 집 갈비탕은 꼭 먹어봐야 한다는 제목의 찬사 가득한 기사를 내보냈고 하늘에서 남편이 저를 도와주는 것만 같았어요. 그렇게 세월이 흘러 오 년쯤 지나자 왕관의 갈비탕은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탔어요. 먼 곳에서도 손님들이 제 갈비탕의 신세계를 경험하기 위해 찾아왔죠. 밤낮으로 갈비탕을 끓여도 늘 준비한 갈비가 동이 날 지경이었어요. 장사가 잘 되다 보니 어느덧 저도 넉넉해졌다. 처음엔 두려웠던 단칸방 술집 건물주 노릇도 어느새 익숙해졌고 번 돈으로 건물도 사고 땅도 사게 되었죠. 식당 체인점도 내고 브랜드도 만들었답니다. 완가로 남편 덕분에 어낸 성공이라고 생각했어요. 사십여 년을 그렇게 악착같이 달려왔네요. 쉴 틈은 없었지만 정말 큰 보람을 느꼈죠. 장남 태호, 차남 민호가 건강하고 훌륭하게 자라준 것도 감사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들들이 어릴 때 제대로 뒷바라지 못해준 것이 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들들에게 그동안의 미안함과 사랑을 담아 거금을 물려 주기로 마음 먹었죠. 막내 민호, 장남 태호에게 각각 건물 한 채씩 사주고 오십억씩 총 백억이 넘는 재산을 물려줬어요. 남은 재산도 언젠가는 아들들에게 고스란히 물려주고 싶었죠. 그런데 요즘 들어 제 가슴에 서늘한 한기가 느껴지네요. 평생을 고생만 하며 살아온 저도 이제는 인생의 말년을 외롭지 않게 보내고 싶은데 자식들은 그걸 왜 모르는 걸까요? 어쩌다 우연히 만난 한 남자분 덕분에 마음의 위로를 얻을 수 있었는데 아들들은 엄마의 재혼을 극구 반대하네요. 가족끼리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건 어려운 걸까요? 아들들의 태도에 서글퍼지는 저의 마음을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들들은 제가 평생 고생만 하다 이제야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었으니 남은 여행만큼은 편안하고 행복하게 보내기를 바라줘야 할 텐데 오히려 저의 재혼 결정에 강하게 반발하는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엄마, 말도 안 돼요. 우리 아빠 땅에 묻은 지 얼마나 됐다고 이제 와서 남의 남자를 들이려고. 큰아들 태호는 험악한 얼굴로 소리를 버럭 질렀어요. 맞아요. 엄마가 우리 아빠 제삿 날마다 무덤 앞에서 평생 혼자 살겠다고 맹세하셨다. 비난조로 받아쳤고 순간 저는 아이들의 모진 반응에 깊은 상처를 받았어요. 내가 평생 고생고생하며 키워낸 자식들이 내 인생의 마지막 행복마저 가로막다니. 하지만 쉽게 물러설 수는 없었어요. 태호야, 민호야, 지금 엄마 기분 알아. 엄마도 이 나이에 낯선 사람하고 결혼한다는 게 두렵고 떨려. 근데 너희 아빠 하늘나라 가신 지 오십 년도 더 됐는데 이젠 엄마도 외로움을 달랄 좋은 분 만나고 싶단다. 제 진심 어린 호소에도 불구하고 태호와 민호의 태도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모질게 굴더니 엄마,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아니에요. 팔십 넘은 늙은이가 무슨 결혼이요. 주변에서 손가락질 받겠네. 어휴, 이게 무슨 소리야. 엄마가 고생해서 모은 재산 다 쓸어 가려는 사기꾼 아니에요. 딱 봐도 수상해 빠졌던데 아들들의 냉정한 반응에 오장육부가 타들어가는 것만 같았어요. 하루아침에 제 인생의 마지막 희망이 무너지는 느낌이랄까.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죠. 평생을 자식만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제가 이 순간만큼은 저 자신을 위해 당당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녀석들아, 엄마가 너희 위해 젊은 날 다 바쳐 고생한 거 알지? 근데 엄마가 재혼한다는데 이게 뭐야. 엄마도 이젠 진짜 행복해지고 싶단 말이야. 목이 메어와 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주르륵 흐르는 눈물을 걷잡을 수가 없었죠. 잠시 침묵이 흐른 뒤 태우가 불쑥 이런 말을 내뱉었어요. 그 양반 전과 기록 있는 거 알아요. 수상한데 우리 가문 망신시키려고 작정했어. 뭐가 그 소리를 지어냈나. 만난 양반은 삼 대가 한의사로 살아온 너무나 훌륭하신 분이라고. 순간 민호가 냉소를 지으며 핀잔을 줬어요. 에이 엄마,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속으시면 혹시 엄마 돈 다 뜯어갈까? 봐, 날짜까지 잡아놓고 꼬셨어 거려. 정신 좀 차리세요. 아이들의 험악한 모습에 순간 머리끝까지 화가 치솟 샀어요. 이 망할 자식들아. 엄마가 그런 바보냐. 평생 고생해 모은 재산을 함부로 쓸어갈 사람에게 홀려 결혼할 것 같아. 나도 그 양반이 어떤 분인지 다 알아봤다. 잠시 숨을 고르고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사실 저는 아들들과 재산 문제로 다쳤던 며칠 전 그분을 만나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눴죠. 그분은 저명한 한의학 박사이자 사업가로 수십 년간 많은 재산을 모아 오셨대요. 허나 평생을 홀로 외롭게 살아오셨죠. 저와 인연을 맺게 된 건 오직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 때문이라고. 그래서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아들들에게 말했어요. 너희들 엄마를 믿으렴. 나도 아직 정신은 멀쩡하니까. 그분은 절대 내 돈에 관심 없어. 오히려 자기 재산을 우리 가족과 사회에 환원하고 싶어 하신다니까. 그러자 아들들이 픽 웃음을 터뜨리더니 에이 엄마, 그 양반이 뭐 억만장 자라도 된답니까? 설마 우리 집보다 더 많은 재산이 있을 리가. 바로 그때 현관 초인종이 울렸어요. 아들들과 눈싸움을 하느라 손님이 오신 줄도 몰랐던 거죠. 어머, 이런, 내가 깜빡 잊고 있었네. 오늘 저녁에 그분을 초대했는데 내가 좀 맞이하고 올게. 저는 황급히 현관문을 열었고 그분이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들어오셨어요. 옆에는 비서 두 명이 커다란 서류 가방을 들고 따라오고 있었죠. 사모님, 안녕하세요. 약속대로 왔습니다. 아들분들께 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요. 잠깐 긴장되는 순간이었지만 그분의 의연한 모습에 힘을 얻었어요. 이 양반이라 뭐든 잘 해결해 주실 것 같아 거실로 들어서자 태호와 민호가 의아한 얼굴로 저희를 바라보고 있었죠. 엄마, 이 양반이 누군데요? 저는 아들들 앞에 그분을 당당히 소개했답니다. 얘들아, 이분이 바로 내가 재혼하기 한 저명한 봉사 한의원 원장님이시자. 그러자 그분이 앞으로 나서시는, 저는 사모님과 인연을 맺어 남은 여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두 분의 축복을 받고 싶습니다만 태호가 불쑥 말을 자르며 따져 물었어요. 원장님, 그럼 재산이 얼마나 되시는데요? 우리 집보다 더 많으신가요? 아니면 우리 엄마 재산이 탐나서 꼬시는 건지. 그분은 태연한 얼굴로 옆에 있던 비서들에게 서류 가방을 가져오라 하시더니 탁자 위에 놓고 열어젖히는 거예요. 제 재산 내역은 이렇습니다. 이 서류에 적힌 오백억 원 상당의 부동산과 현금을 향후 사회에 환원할 생각입니다. 사모님 재산에는 일절 관심이 없습니다. 순간 우리 모두는 입이 떡 벌어졌죠. 그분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거액의 재산가이셨던 거예요. 그리고 딱 봐도 건실해 보이는 사업과 풍모에 신뢰가 절로 가는 인상을 지니고 계셨죠. 사모님과 만난 건 제겐 인생 최고의 행운입니다. 사모님께 행복과 사랑을 드릴 수 있다면 재산 따윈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들분들의 상속 재산에도 관심 없고요. 태호와 민호는 시큰둥한 표정으로 서로 눈빛을 교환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긴 오백억이 넘는 재산가 앞에선 더 따질 명분도 없었겠죠. 흠 뭐 엄마가 정 원하신다면야 우리가 어떻겠어요. 축복해 드리마. 저는 솟구치는 눈물을 삼키며 그분의 손을 꼭 잡았어요. 그리곤 아들 둘을 가슴에 꼭 안았죠. 고마워, 정말 고마워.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인생 최대의 행운을 잡은 거예요. 재혼이란 내 행복을 위해 당당하게 나아가는 일이었죠. 그동안의 고생과 한이 씻은 듯이 사라졌답니다. 아들들도 이제 제 행복을 진심으로 축복해주는 것 같아 그저 감사하고 또 감사할 따름이에요. 새 인생의 출발선에 선이 가슴이 벅차오르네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평생 소외된 이들을 돕는 삶, 베품과 봉사로 가득한 제희의 인생을 꿈꿔 봅니다. 저에겐 그것이 바로 진정한 부자이자 성공한 삶이거든. 새 남편 덕에 아들 내외도 좋은 추억을 많이 고 있어요. 때론 다 같이 식사하고 여행도 다니죠. 화목한 대가족의 모습을 보면 행복이 절로 샘솟습니다. 그저 고달프기만 했던 세월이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로 화답해 줄줄이야. 마치 봄날의 꽃망울이 화사하게 터지듯이 말이에요. 내 인생의 절정에서 맞이하니 놀라운 전환점을 앞으로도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렵니다. 하늘에 계신 남편도 분명 기뻐하실 거예요. 이제 남은 생은 사랑과 나눔으로 가득 채우겠어요. 희망찬 내일을 향해 힘차게 날아오르는 기분이랄까요. 저는 아들들의 축복을 받고 용기를 얻어 그분과의 재혼을 결심할 수 있었어요. 평생을 기다려온 인생의 반려자를 드디어 만난 거죠. 결혼식 당일 저는 너무나 행복했어요. 오랜만에 입은 웨딩 드레스도 꼭 맞았고 식장에 모인 하객들의 축복도 따뜻하게 느껴졌죠. 무엇보다 신랑의 사랑 어린 눈빛이 희지 않아요. 신혼여행으로 유럽에 다녀온 뒤부터 우리의 새 살림이 시작되었어요. 남편은 여전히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었지만 저녁만 되면 꼭 제 곁으로 돌아와 주었죠. 늘 사랑한다는 말과 함께 행복한 나날들이 흘러가던 어느 날이었어요. 난데없이 아들 미호에게 비보가 날아들었죠. 새벽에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거예요. 뇌출혈로 위중하다는 의사의 말에 저는 그 자리에서 혼이 나가는 줄 알았어요. 병원에 뛰어가 보니 민호는 중환자실에 있었어요. 수술은 받았지만 의식이 없는 상태라고 했죠. 평소 과로와 스트레스로 건강 적신호가 있었다는데 제가 몰랐던 것이 너무나 원망스러웠어요. 매일 병원에서 민호의 손을 잡고 기도했죠. 다행히 열흘 만에 의식을 차리긴 했지만 오른쪽 팔다리에 마비 증세가 왔어요. 의사는 재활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죠. 남편의 도움으로 좋은 재활병원에 원하긴 했지만 민호의 표정은 여전히 어어요. 취미로 하던 사진 활동도 이젠 못 하게 됐으니 삶의 의욕을 잃은 것 같았죠. 저는 매일 같이 병원에 가서 민호를 돌았어요. 때론 태호에게 민호를 봐달라 부탁하기도 했죠. 남편 덕분에 마음껏 아들을 챙길 수 있었어요. 덕분에 민호도 서서히 밝은 모습을 되찾았죠. 어느덧 민호는 태어날 수 있을 만큼 회복되었고는 더 바할 나위 없이 기뻤어요. 그런데 퇴원 전날 뜻하지 않은 소식을 들었어요. 태호가 식당 일에 집중하느라 민호 간병을 소홀히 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한동안 병원에도 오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순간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형제끼리 그렇게 정없이 굴 수 있나요? 게다가 태호는 민호의 간병비로 제가 보내준 돈을 식당 운영비에 썼대요. 아무리 사정이 어려워도 그건 아니었죠. 저는 태호에게 따져 물었지만 태호는 오히려 큰 소리를 쳤어요. 자기가 식당 하나 건사하기도 바쁜데 동생 뒷바라지까지 어떻게 하느냐고요. 결국 민호와 저에게 미안하다며 사과는 했지만 마음에 큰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 일로 저는 많은 생각에 잠겼어요. 이대로 계속 두 아들 사이에서 재산과 정을 쪼개가며 살아야 할까요? 행복해야 할 재혼 생활이 오히려 아들들에게 불행의 씨앗이 된 건 아닌지 며칠 뒤 힘든 결심을 하고 남편에게 말했어요. 더는 두 아들 사이에서 저를 쪼개줄 수 없으니 잠시 집을 떠나겠다고 남편도 저의 괴로움을 알고 있었는지 기꺼이 응해주었어요. 저는 한적한 시골로 내려가 지내기로 했죠. 일단 아들들에게 거리를 두고 제 자신과 미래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시간이 필요했어요. 남편은 그런 저를 응원해주며 필요한 걸 적극 도와주었어요. 전원주택에서의 삶은 너무나 평화로 매일 아침 새소리에 깨어나고 정채소를 가꾸며 지냈죠. 남은 여생을 이렇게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어요. 미모였다 먼 길을 왔다면서 끝내 무릎을 꿇고 울 먹였어요. 눈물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다 병원비로 폐를 끼쳐서 죄송하다고 앞으로는 형님처럼 되지 않. 동시에 태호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 역시 뼈저리게 반성하고 있다면서 앞으로는 동생과 화합하며 엄마를 더 보필하겠습니다. 굳게 약속했죠. 순간 울컥 눈물이 쏟아졌어요. 그토록 염려하던 아들들이 저만의 공간을 만들어준 후로 이렇게 달라질 줄이야. 제 삶의 전환점이 된 거죠. 저는 의 손을 잡고 서울로 올라갔어요. 남편과 태호가 반갑게 우리를 맞이했죠. 다 함께 둘러앉아 밤새도록 그간의 오해와 갈등을 풀어냈어요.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때로는 웃음꽃을 피우기도 하면서요. 우리는 이제 진정한 가족이 되었어요. 아픈 과거는 모두 떨쳐버리고 사랑과 신뢰로 똘똘 뭉친 하나의 공동체로 앞으로의 인생길을 함께 걸어가기로 했죠. 저는 이 모든 게 재혼 덕분이라 생각해요. 만약 남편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저는 계속 두 아들 사이에서 마음고생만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저만의 공간과 제희의 인생이 생겼으니까요. 물론 앞날에 어떤 역경이 다가올지 몰라요만 이젠 두렵지 않아요. 사랑하는 남편과 성숙해진 아들들, 그리고 무엇보다 강인해진 제 자신이 있으니까요. 남은 여생을 이렇게 살아갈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해요. 가끔은 고단했던 지난 날들이 오히려 오늘의 저를 있게 해준 귀한 디딤돌이 깨닫곤 해요. 여러분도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 순간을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분명 아름다운 제희의 인생이 그 너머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가족들 모두가 서서히 안정을 되찾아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오 년쯤 잘 살았는데 갑자기 남편이 뜻밖의 말을 꺼내는 거예요. 여보, 우리 이혼합시다. 청천벽력 같은 한마디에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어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남편은 애써 담담한 얼굴로 말을 이었어요. 내 평생 꿈이 있었어. 의사로서 아프리카에 가는 거요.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돕고 싶었지만 늘 기회가 없었어. 이제 우리 아이들도 다 컸으니 남은 생을 그 꿈에 바치고 싶소. 당신도 이해해 주길 바라오. 머리가 하얗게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눈앞이 캄캄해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생각해보니 그의 말이 이해가 되었어요. 평생 의술로 사람들을 돕고자 했던 남편 그 순수한 소망을 할 없었죠. 무엇보다 그의 그런 모습에 제가 반한 것 아니었나요? 여보, 당신 꿈 응원해요. 아프리카에서 당신을 기다리는 수많은 생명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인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가끔 만나 서로의 삶을 응원하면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면 돼요. 저는 이렇게 말하면서도 한편으론 품이 밀려왔어요. 늦은 나이에 얻은 사랑을 이별로 마무리해야 한다니. 하지만 감사하게도 그동안 남편과 보낸 시간들은 저에게 큰 행복을 선물해 주었어요. 물질적인 풍유 아니라 정신적인 성숙도 얻게 되었으니까요. 이별의 아쉬움을 접어두고 저는 당당히 독하기로 했어요. 홀로서기의 한보다는 새로운 인생에 대한 설렘이 더 컸죠. 아들 민호는 건강을 되찾아 취미로 시작한 사진을 전업으로 삼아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요. 태호 역시 제 기술을 물려받아 작은 갈비집을 다시 열었죠. 이제는 제법 자리를 잡아가는 중이에요. 저 역시 남편에게서 받은 사랑과 믿음을 바탕으로 홀로서는 법을 배워가고 있죠.
가끔은 아프리카에 계신 남편과 연락하며 서로의 삶을 응원하기도 해요. 정말 많이 그리워하지만 그의 꿈을 지지하는 게 저의 사랑이에요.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반전의 연속이에요. 순탄할 것만 같던 제 재혼 생활도 뜻밖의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죠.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제 인생에는 수많은 반전이 기다리고 있겠죠. 그 모든 순간순간을 겸허히 받아들이며 사랑하기에 내가 있고 내가 있기에 사랑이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남은 생을 살아가고 싶어요. 여러분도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반전과 새로운 깨달음이 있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해요. 저처럼 힘들고 외로운 시간이 있더라도 그 모든 순간이 값진 깨달음의 발판을 잊지 마세요. 우리 함께 오늘도 사랑과 용기를 노래해요. 팔십이 년 동안 걸어온 긴 여정 끝에서 저는 또 다른 희망의 씨앗을 발견했답니다. 여러분의 앞날에도 항상 밝은 빛이 함께하길 기도할게요. 제 사연을 끝까지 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멋진 인생 이야기 만들어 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